오리엔탈정공 5420원 1% 상승합니다. 조선 섹터고요. 소외주입니다. 소문이 안 났죠? 트럼프 미국 알래스카 LNG 투자 수혜주이기도 하고요. 4월 24일 미국과 한국이 통상 관세 협의를 하지 않습니까? 알래스카 투자가 나온다면 내일 큰 호재가 나올 수 있습니다. 돈세영 목표가는 1만원이고요. 돈세영 매수가는 5295원 13,700주를 가지고 있고 7,200만원 투자했습니다. 더 이상 투자는 안 합니다. 중단타 전략이고요. 10% 이상 상승했을 때 매도 전략은 천천히 잡겠습니다. 오늘도 회원님들 화이팅!